안녕하십니까. 오늘은 8월 15일입니다. 오늘은 당근 파종을 하러 왔습니다. 당근 씨앗이요. 지금 여기 한번 뿌렸는데 파종을 하였으나 날씨가 너무 폭염인 관계로요. 날씨가 너무 더워서 그런지 발화가 되지 않았어요. 다시 오늘 파종을 2차로 당근 파종을 하였습니다. 가을 당근은요, 늦어도 8월 초순, 중순까지도 파종을 하면요, 한 11월 초 중순까지 수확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조금 늦은 감이 있습니다만은 지금 2차로 다시 파종을 하였습니다. 근데 여기에 두 줄 뿌림을 하고요. 두 줄 뿌림을 하고요. 보습, 또 날씨가 너무 더운 관계로 해가지고 풀잎을 이와 같이 잘라서 보시다시피요. 풀잎을 이와 같이 잘라서 덮어 주었습니다. 덮어주고요. 여 위에 물을 듬뿍 뿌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랬어요. 당근 한 발화가 되는데 한 일주일 내지 한 열흘이 걸리는데요. 매일 이와 같이 수압을요 좀 약하게 해서 이와 같이 뿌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와 같이요 물을 듬뿍 주면요, 또 이렇게 풀잎을 이렇게 얹어주면요, 풀잎이 없을 때는 물을 주면은 비가 많이 온다든지 하면요, 당근 씨앗이 아주 가볍기 때문에 아주 쏠릴 수가 있는데요. 이와 같이 풀잎으로 덮어주면요, 그것을 또 방지할 수도 있고 또 내려가는 것을 방지할 수도 있고요. 또 이와 같이 보습도 잘 되고 발화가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요, 오늘은 가을 당근 파종을 하는데요. 보습 효과와 또 날씨가 더운 관계로 이와 같이 풀잎을 덮어주면 좋습니다. 마른 풀잎을요 덮어줘도 되는데, 마른 풀잎이 없을 때는 이와 같이요, 잎 풀을 잘라서요 이와 같이 덮어주고 그 위에 물을 듬뿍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가을 당근 파종하는 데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물을요 이와 같이요, 한 일주일 열흘은요 물을 매일 한두 번씩 뿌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 저녁으로요. 더울 때는 물을 주시면 안 되고요. 한낮에는 아침과 저녁으로 이와 같이 물을 듬뿍 뿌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기 바랍니다.